안녕하세요. 달달한 쇼핑입니다. 가성비 최고 미니 세탁기 베스트 세븐 추천드립니다. 구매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칠 위 독일 기술 미니 접이식 세탁기 앞뒤로 비벼 세탁 고주파 세탁과 손세탁으로 오염을 강력하게 제거 이, 삼 분 탈수 정지 예약 기능으로 빠른 시간 내 탈수가 가능합니다. 육 위 모유 소형 휴대용 접이식 반자동 미니 세탁기. 바닥은 내 고온성 소재로 제작되어 온수를 채워 고온에서 깊숙한 오염까지 안심하고 세탁할 수 있습니다. 오 위 VoltMate 미니 세탁기 세탁이 작동하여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깔끔히 살균 가능하며 디스플레이 패널로 의류 종류에 따라 시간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 위 비스카 미니 세탁기 십오 분이면 아기옷 속옷 바로바로 세탁 가능한 미니 세탁기입니다. 삼 위 와우쉿 전자동 미니 세탁기 아기옷 고온 삶음 세탁 구십오 도 고온 기능으로 팔십 도 정도의 온도에서 세탁물에 묻어있는 얼룩과 세균 바이러스까지 깔끔하게 없애드립니다. 이 위 ANYOU 접이식 미니 세탁기 스마트 바이오닉 휠 손빨래하듯 문지르는 타입으로 탈부착 가능한 물 빠짐 바구니 원터치 간단한 조작 세탁 완료 후 바로 건조 가능합니다. 판매 순위 일 위 상품입니다. 일 위 세리토 살균 터치 미니 세탁기 저가형 한방향 모터를 사용하는 타사에 비해 양방향으로 회전하는 강력한 모터를 사용합니다. 세리토만의 기술력으로 꼬임 없는 강력한 세탁을 제공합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인기 있는 상품 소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